이천십팔 년도 저희 트로트커피숍 송년회 모임에 어, 뜻깊은 날을 맞이해서 사회를 맡은 남성 씨제이 환상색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구뚜루의 여인, 네, 네, 부국 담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벌써 십삼 주년, 네, 정모 모임입니다. 네, 정말 오래됐죠, 세월이.
진짜 오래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우리님들과 이렇게 뜻깊은 자리 함께 해주신 우리님들 너무 감사하고 고맙다는 인사 다시 한번 드립니다. 맛있게 드시고요. 또 즐거운 그런 날 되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어, 오늘 어려운 시간 내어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무쪼록 뜻깊은 추억, 좋은 추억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개회 선언을 할 건데요. 저기
예, 예. 지금부터 정식적으로 어, 인터넷 방송국 트로트 커피숍 십삼 주년 네, 정보 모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박수!
아, 네. 조금 있으면 예, 저 십오 주년도 어, 돌아오면 이거보다 더 크게 큰 호텔에서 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옆에 같이 네, 단소, 담소를 나누기 위해서 같이 옆에 붙여서 네. 이때 여자들하고 같이 엉덩이 껴서 같이 얘기하는 거야. 저기 남자들끼리 저렇게 앉아 있으면은 엉덩이가 뿔이 나요. 아셨죠? 네. 여자를 같이 끼고 앉아야 엉덩이가 뿔이 안 나요. 아셨죠?
네, 분위기 좋게 어, 남성분들, 여성분들 이렇게 같이 일명 부킹이라고 하죠.
네.
합석해서 합석해서 어, 자리에 어, 웬만하면 앉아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예. 예. 에, 우리 이제 처음으로 어, 우리 네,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에, 우리 트로트 커피숍의 제일 또 멋쟁이시고요. 네, 이천오 년도에 이 방송국을 만들면서 어, 많은 수고가 많으시죠. 제가 누구를 소개시키려고 할까요? 에?
아니에요.
누구? 누구? 왕초? 왕초? 국장님? 어떤 국장님? 아, 네, 그런가요? 아, 네. 이따가 에, 내가 뽀뽀 한번 해주는 예, 하나 줄게요. <laughs> 아, 아, 우리, 우리들을 이게 많은 가족이잖아요. 이 가족을 이끌어 가시고, 어, 제일 수고가 많으시는 우리 부산 갈매기 국장님을 소개합니다. 네.
소개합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로트 커피숍 모임을 예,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또 더 반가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내년쯤에는 또 한 번을 하는데 내년 봄쯤에 여러분들 또 이렇게 봄놀이를 한번 갈 수 있도록 기회를 마련하도록 하고요. 오늘 여러분들 마음껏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너 항상 건강하셔야 돼요. 네.
하, 맨날 듣는 게 건강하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한 해 한 해 거의 한 십, 지금 십사 년 차예요, 사실은.
예. 예. 예, 십사 년째 지금 하는 거.
근데 아, 힘들어요.
네.
이게 하는 게.
예.
예, 머리털 다 빠지고.
아, 오늘 근데 저기 개 타셨나 봐요.
예?
다이아몬드를 여기다 받고 오셨어요?
<laughs>
<laughs> 오늘 개 타신 것 같아요.
자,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멋져요.
예.
예. 예, 우리 국장님.
자, 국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예, 잠깐 이쪽에 앉아 계세요, 국장님. 예. 아, 다음은 우리 운영진 스태프분들 소개가 있겠습니다. 우리 스태프분들 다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씨엠 분들 그리고 부십샵 분들 예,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다 나오시기. 빨랑 나와요, 빨랑. 예.
자, 시간이 없거든요.
빨랑 나와. 예.
네.
역시 우리
아, 우리 대박 부십샵님, 아, 덩치에 못지않게
이, <laughs> 우리 대박 할아버지는 눈 작으면서 행동은 빨라.
그, 아, 일명 나르는 곰이라고 하죠.
예. 눈을 뜨는지 안 뜨는지 몰라. 자, 예, 자, 예, 잠깐 올라와 봐요. 봐요. 눈을 뜨고 있는지 감고 있는지 몰라. 아, 그죠? <laughs> 예.
임신호님 반갑습니다. 환상적입니다.
따로 따로. 예, 예, 예. 예, 부국장님도 다 나오시고 다 나오세요.
자, 우리 부십샵 부국장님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부시장, 네, 예.
저기 혹시 술 한잔하고 계신 저기 부십샵 부국장님 계십니까?
예, 얼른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와주십시오.
아니, 아니, 아니. 씨제이 분들은 나중에.
네, 씨제이 분들은 잠시 후에.
나중에, 예, 나중에 하고, 예.
네.
예. 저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예, 올라오세요.
자, 우리 스태프분들과 아, 부십샵 부국장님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바, 저기 보경이 빨리 오실라. 예, 올라오세요. 예.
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예. 예.
자, 올라오세요.
예, 예, 다 올라오세요. 예. 다 올라오시고. 음, 예. 저기, 예, 쫙 빨리, 빨리, 말, 빨리, 예, 말로, 이거, 이거, 예, 예.
자, 부국장님, 부십샵님은 제일 중앙에 서시고, 그리고 스태프분들은 양쪽으로 이렇게 서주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예.
자, 저희 트로트 커피숍의 또 꽃이자, 아, 그리고 우리 청취자분들과 우리 씨제이 분들을 위해서 물심양면 수고해 주시는 스태프분들을 환영해 주세요.
예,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항상 네, 아, 얼굴에 <laughs> 얼마 드렸을 것 같아요? 예? 우리 여기 이렇게 얼굴에 얼마 드렸을 것 같아? 아반떼 한 대가? 아유, 그거보다 더 많더라. 아우디 한 대 값이에요. 아우디 한 대 값에 이렇게 얼굴이 나올 수 있다는 거. 네, 우리 우산 부국장님 소개합니다. 아. <laughs>
예, 아직 이제 식사가 이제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오늘 뭐 저 멀리 오시고 이거 바쁘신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마음껏 드시고 재밌게 노시고 즐거운 하루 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아, 그리고 다음에는 항상 바쁘고 열심히 살고 이 선물을 다 포장을 하고 선물 준비하고 제 네, 수고가 많으십니다. 우리 청포도 부국장님 소개시켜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포도입니다. 청포도는요, 언제나 매끄럽고 부드럽고 이쁘고 착하고요. 너무나 예쁘죠? 네.
마이크, 마이크 꺼주세요. 안 되겠습니다. 도저히 못 듣겠습니다. 네, 이쁘다는 걸 빼주세요.
네, 네. 알았어요. 그럼 짧게 할게요. 네, 그리고요, 여기에서 부족하고 뭐 할, 할 말 있으시면은요, 저한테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무장.
아, 예. 아, 너무 귀여워. 아, 춤 한 번만 잠깐 보여줄래? 그냥 음악 없이? 예. <laughs> 엉덩이 흔드는 게 특기인 것 같아요. 아, 다음은 네, 항상 뭐 이렇게 방송을 잘 안 해. 손녀 본다고. 아유, 저, 손자, 아, 손자야? 아유, 손자 본다고 방송을 잘 안 해요. 네, 우리 은선 네, 부시암님 소개시켜드립니다.
자주 못 뵈서 죄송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서로 껴안지 말고 있어요. 이리 와. 예. 예, 예, 한꺼번에 이제 합시다.
아, 왜 이렇게 여기는 다들 무대 공포증이 있나 봐.
여기서는. 예, 그럼. 예, 됐어. 예, 예, 여기, 예, 우리 보, 보경 스텝 소개시켜드립니다.
왜 이렇게 덜덜 떨고 계세요?
인사해 주시고요. 예, 우리 또 수경아님, 네, 항상 인사, 저기, 우리한테 많이 씨제이들한테 청공단에 해주시죠. 인사합니다. 예, 예, 우리 또 왕자님, 흑수정 왕자님, 네, 소개시켜드립니다. 아, 예. 예, 우리한테 너무, 네, <laughs> 예, 항상 언니 같고, 예, 동생 같고, 정말 우리 방송국에 없어서는 안 돼. 우리 러브 향기, 네, 인사드립니다. 예, 우리 또 항상 반쪽이를 찾아 헤매는 우리 반쪽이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 아마 엉덩이 춤이 아주 기대되시는 분이죠.
다음은 우리, 예, 예, 이따가 엉덩이 춤 한번 할 거예요. 우리 대박 오라버니는 네, 따로 인사 한번 하시죠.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박입니다. 예, 오늘도 바쁘신 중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아, 대단히 감사하고요. 아, 우리 앞으로 남은 시간 즐겁게 이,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요. 항상 우리한테 또 사진 안 갖고 온다며. 사진기. 예?
폰으로 찍을 수 없잖아요.
<laughs> 항상 멋진 사진을 올려주시고, 에, 카페에서도 네, 열심히 일하는 우리 석주 스텝 네, 소개시켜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석주입니다.
아니, 또 사진을 멋지게 찍으실 분들은 석주, 예, 예. 아이, 아직 좀 기다려봐요. 예, 석주, 네, 우리 스텝한테 한 컷, 예, 그 옆에 또 씨제이 분들 있잖아요. 예, 같이 한 컷 찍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임시로, 네, 네, 이거, 여러분, 네, 경로당 얘기를 해야 돼요. 예, 노인 경로당에 맨날 가서 할머니들한테 응원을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예, 회장, 아, 경로당 회장님이, 아유, 예, 인사 저, 정중하게 해서 우리 앞으로 경로당 가야 할 사람들이야. 아, 우리가. <laughs>
반갑습니다. 임실호입니다. 그 일명 경로회장 자칭입니다. 우리 고문님, 고문님은 국장님이 고문님이시고 어디 갔어 여기 여성 경로회장님 은선님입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자리 되십시오.
아, 예, 아, 네, 저 잘 임시 임시로 오빵 잘 좀 봐줘. <laughs> 아, 아, 우리 또 <clears throat> 멋진 크로바, 예, 항상 네, 공창에 오시고, 예, 그리고 청공단에도 열심히 하는 우리 멋진 크로바 인사드립니다. 말씀 한번.
마이크. 여러분 사랑합니다. 샬롬.
샬롬. 예, 네, 샬롬. 진짜 멀리서 대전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우리 너무 많은, 예. 어, 어, 가, 예, 우리 스태프들한테, 예, 선물, 네, 너무 수고, 앞으로 수고 더 하라고 두, 드린 거예요. 아셨죠? 예, 모자란 사람 없어? 예? 남는 거 없어? 남는 거? 남는 거 있으면 이리 줘봐. <laughs> 아, 예, 아, 없어요?
예, 남는 거는 저기 따로.
다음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예, 고대하고 파마하고 기다리는 씨제이 분들 소개시켜 드려야겠죠. 예, 우리 환상제기가
그렇습니다. 우리 우리 씨제이 분들 정말 아, 청취자분들께 신청곡을 배달해 주시는 씨제이 분들을 모셔봅니다. 나와주세요. 자, 우리 씨제이 분들 빨리 나와주십시오.
어? 아랑나. 아, 예.
네, 시간이 없습니다.
예.
시간이 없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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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난, 우리 저 저번에 뵙고, 예.
빨리빨리 나와주십시오.
근데 왜, 아, 명차, 아, 여기 있구나. 예.
어, 유나님이세요?
아, 유난해. 예.
어머, 안녕하세요.
야, 오늘 시, 진짜 내가, 아, 다른데, 어, 다른데 초대받아서 이렇게, 이렇게 모임을 한 번씩 가보는데요.
아, 아나운서 방송, 네, 잘 듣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기령님 반갑습니다.
시끄러, 시끄러!
아, 시끄러! 이거. 모임을 한번 가보는데, 에, 정말 우리 커피숍처럼 스텝이고, 어, 씨제이고, 에, 에, 정말 얼굴이면 얼굴, 에, 목소리면 목소리, 진짜 다 되는 그런 방송. 시끄, 시, 네가 제일 못생겨갖고 됐다더라고요. 예. <laughs> 예, 진짜 어, 어, <laughs> 제일 멋있고 목소리도 좋고 방송 진행도 제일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쵸? 그, 예, 그러면 박수! 네, 한번 딴 데 한번 가보셔야 알아요. 가보시면은 우리 방송국의 씨제이분들이 얼마나 다 이쁘고 어, 착하고 목소리 좋은지 알고 있습니다. 저, 우리 제기가 소개시켜 주세요. 네. 네.
자, 우리 또 너무나 고생 많으십니다. 우리 나니, 나니 씨제이 분이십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한번 한, 한마디 하려고?
가야지.
아, 한마디 해요, 그래도.
오늘 이렇게 함께 예, 좋은 추억 만들 수 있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사실 농땡이 씨제이라 <laughs> 진짜 자키로 나오는데 너 왜 나가 막 이러시는데 그래도 아시죠? 여러분들 많이 사랑하고 많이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좋은 시간으로 생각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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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이야.
감사합니다.
또 그거 갖고 언니한테도 덤비지 마.
국장님, 오늘 이 시간 이후에도 농땡이 치면 모자 벗겨주세요.
알았지? <laughs> 아,
자, 우리 또 먼 길에서 오셨습니다. 대구 스튜디오의 다리님을 소개합니다. 박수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달입니다.
항상 이쁘잖아.
어, 항상 새벽을 제가 열심히 지금 달리고 있는데요. 한 화요일, 금요일 많은 청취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 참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전국으로 저희 씨제이 분들이 퍼져 있지만은 또 먼 길에서 오셨습니다. 자, 울산 스튜디오의 애플티님을 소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즐거운 시간들 하시길 바랍니다.
누나 끝이야?
아, 도, 도도해서 그래.
방송할 때는 엄청 길게 하더만.
도도해서 그래. 항상 방송할 때 도도한 방송을 해서 그래.
아니, 방송할 때는 거의 한 오 분 마이크 잡고 음악 안 나가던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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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야, 오늘은 아끼네.
예.
<laughs> 자, 아, 우리 다리 누님과 또 아, 같이 멀리 대구에서 오신 분이십니다. 저희 트로트 커피숍과의 우연한 만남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연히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우연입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세요.
목소리 들으니까 똑같아. <laughs> 그지? 안녕하세요, 우연입니다. 아, <laughs>
네, 저는 처음에 어디 교, 어디 교사하신 줄 알았어요.
나도.
네, 어디 칠판에 막 분필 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laughs> 나도 그런 줄 알았어.
네, 다음에 소개해 주실 분은 정말 아나운서 방송이십니다.
예.
환상책도 멀 다른 방송국에 있을 때 뵌 분이신데요.
음.
굉장히 방송 잘하십니다. 유나님을 소개합니다.
와우!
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밤, 음, 밤 열 시 진행을 맡은 유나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방송 진행하는 그 신청 게시판에서 뵀던 그런 음, 시간보다 아, 더 좋은 그런 만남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야, 똑같다. 방송하는 거랑 똑같다. 그죠? 예, 예. 우리 유나님.
우리 유나님은 또 웃음소리가 굉장히 매력 있어요.
아, 그래서, 예. 그렇죠.
<laughs> 하는 그 웃음소리에 아, 남자분들이 많이 뻑갔죠.
예, 이렇게, 예. 완전히, 완전히 녹지요. 예, 그 다음에.
예. 그 여기, 여기는 명철이 어디 갔어요? 아, 일영님이시구나. 어디서 오셨어요? 안양에서 오셨다고요? 아, 예, 나와보세요. 자, 저희 트로트 커피숍에 사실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이십니다.
어,
그래서 오늘 상당히 부끄러워 하시는데요. 막상 또 마이크를 드리면은 또 여러분들과 아주 깔끔한 인사를 해주실 겁니다. 일영님을 소개합니다.
아, 오늘 일영님의 생일이래요.
아, 오늘 생신이시구나.
예, 그래서, 어, 오늘 박수 한번 더 생일.
조금 더 세게 박수 한번 더 주세요.
예. <laughs> 아, 아, 예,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예.
네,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침 열 시에 출발해서 정오까지 두 시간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우리님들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신 오셨으니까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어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야, 말씀도 어쩜 여기서 나온 분 중에 말 제일 잘하는 것 같아.
그죠?
아, 유나님하고 이렇게 아, 미리 준비해 온 거죠?
예, 예, 예. 그러다가 너 맞아 뒤진다, 뒤에 있는 사람한테.
아유, 죄송합니다.
에, 정말로 진짜. <laughs> 아, 나는 일영님이 지금 솔직히 말씀하시는 게 나이가 되게 많게 들렸었는데 오늘 보니까 아주 의외예요. 완전히 세련되셨어. 그죠? 아, 진짜. 야, 우리 일영님, 아, 가, 나중에 어디 나이트클럽이라 한번 갑시다. 예, 다음.
네, 다음 분은 제가 여러분들의 닉네임을 소개하지 않아도 환상적 개인기 그것만으로도 아실 것 같습니다. 아우! 은여우님을 소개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그리고 친구가 되기를 원하는 씨제이 은여입니다.
아, 정말.
그게 다야? 아니, 저기 방송할 때는 아우 밀리언 밀리 어디니? 아유, 수, 아, 부영님.
디나, 디나, 수정아.
에바, 그, 아니, 왜 그, 너 왜 나와? 왜, 왜, 너 왜 나와? 콱. 에, 에. 아니, 끝에 꼭 여우 소리 같아. 그죠? 아유, 자, 아, 누구야? 나 진짜, 나, 나 그 소리 때문에 내가 죽겠어, 그냥.
오늘 오늘을 위해서 저기 다이어트도 많이 하신 것 같아.
예. 어, 다이어트, 어.
다, 다리 각선미 한번 봐요.
다, 어, 야. 다리 봐라.
미니스커트에 그냥 오늘 우리 남성분들 어머야!
다리들 봐라다. 예. 아, 네.
<laughs>
<laughs> 가만있어 봐. 야, 내가 참을 수가 없지.
잠깐만요. <laughs>
내가 참, 얘가 너 이렇게 하는데 내가 참겠니?
아, 아니 뭐가 불뚝불뚝 그래서 방송 진행이 안 되려고 그래.
어? 그다지. <laughs>
일단 일단 방송 진행부터 좀 합시다.
아, 예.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따 노래도 한 곡씩. 누가 왔어? 아, 네, 우리 녹수님. <laughs> 아,
어, 우리 왕궁댕 녹수님 오셨네. 안녕하세요, 환상적입니다.
아, 예. 우리, 우리 녹수님. 어, 너 진짜 처음 뵙겠습니다. 말로만 들었어. 예, 예.
원래 유명 인사는 제일 마지막에 온다더니 딱 일부러 그랬던 것 같아.
<laughs> 아, 그런 것 같아. <laughs> 아, 네. 아직 이러지 말고 얘기를 하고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얘기를 한번 인사하고. 빨리 인사. 우리, 우리, 우리 진행해야 돼.
자, 우리 청취자분들께 아, 인사 한번 해주세요. 자, 녹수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아유, 좋, 좋대네. 도, 도, 돛담배네.
제가 어, 쉰소리, 예, 개소리를 많이 떠드는 녹수입니다. <laughs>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laughs> 예.
트로트 커피숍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너무 감사하고, 네, 녹수님 처음 봬요. 네, 말로만 들었었는데, 제가 처음 뵈 너무 반갑습니다. 예, 합동으로 인사드리고, 박수 주시고, 이제 나, 나중에 노래 한 곡씩 들어보시죠. 네. 차렷!
자,
차렷, 차렷, 차렷! 이쪽으로 와. 왜 거기 숨었어, 왜?
아니 근데 근데 우리 우리 방에 저기 남자 씨제이들이 이렇게 없었어?
예, 좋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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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우리 남자 씨제이 소개시켜줘야지. 우리, 예.
나밖에 없어?
아, 네, 우리 금요일 새벽에, 예, 밤 <laughs> 열두, 열두 시를 책임지는 우리 환상제기 소개합니다.
나 삐졌어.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네, 목요일 밤 열두 시에 일주일에 방송 딱 한 번 있습니다. 이제 혹시 우울해, 우울해서 마음이 조금 뭐 상처가 있고 그러신 분들은 목요일 밤 열두 시에 여러분들과 함께 속 시원히 놀아드리겠습니다. 환상적입니다.
와, 예. 예, 지금부터, 네, 아, 차렷! 네, 우리 애청자님한테 진심을 다해서, 네, 경례!
자, 인사해 주세요. 네.
예, 이제, 이제 들어가시고, 마음껏 팬들하고, 예, 이 얘기 나누시고, 예, 그러시기 바랍니다.